이번 경남교육감 선거 보수와 진보 진영의 단일 후보가 오늘 확정됐습니다. 이로써 경남교육감 선거는 보수 진영 박성호 후보, 진보 진영 박종훈 후보, 그리고 단일화에 참여하지 않은 이효환 후보, 이렇게 삼자 구도로 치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천여수 기자입니다.
경상남도 교육감 선거에서 보수진영은 박성호 후보로 확정했습니다. 박성호 후보는 보수진영이 교육감 자리를 되찾아와 경남교육을 제자리로 돌려놓겠다고 말했습니다.
경남교육이 바로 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의 사 년 정말 신바람 나는 경남교육 현장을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보수진영은 지난 십육 일부터 사흘 동안 두 개 기관에 의뢰한 도민 여론조사 결과로 단일 후보를 정했습니다. 보수 후보 세 명 가운데 이효환 후보는 단일화에 참여하지 않았고 완주할 의사를 밝혔습니다. 진보 진영에서는 박종훈 후보로 결정됐습니다. 박종훈 후보는 현재에 이어 진보 교육자치 이 기를 열어 교육개혁을 이루겠다고 밝혔습니다.
무거운 책무성과 어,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 희망을 위해서.
진보 진영도 지난 십육 일부터 사흘 동안 민주노총 조합원 등 오만 육천여 명을 경선인으로 투표를 치렀습니다. 진보와 보수 양측은 모두 후보자별 지지율은 공개하지 않았고 탈락한 두 후보는 승복한다고 밝혔습니다. 진보와 보수 양대 진영의 후보 단일화가 마무리됨에 따라 경남도 교육감 선거는 이제 후보자 세 명이 뛰는 삼 파전 체제로 본격적인 막을 올리게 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천현수입니다.
단일화 후보가 과연 누가 되느냐, 그동안 교육감 선거의 가장 큰 관심이었는데 앞서 보신 것처럼 확정이 됐습니다. 이제 후보별 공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박상현 기자, 먼저 세 명의 후보들 공약 가운데 공통된 공약부터 살펴볼까요?
네, 세 후보 모두 무상급식과 지역 농수산물 사용 확대를 공약하고 있습니다.
네.
또 지진이나 미세먼지, 학교 폭력으로부터 안전한 학교를 만들고 교권을 확립할 수 있는 제도와 학생들에게는 인성교육을 강화하겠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더불어서 학업 성적을 향상할 수 있는 다양한 수업과 지원 제도를 만들겠다고 공약했습니다.
그렇군요. 이어서 각 후보별 공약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교육감 후보는 또 다른 선거와 달리 기호가 없기 때문에 가나다 순서대로 얘기를 해보죠. 먼저 보수진영 단일화 후보입니다. 박성호 후보부터 살펴볼까요?
네, 박성호 후보는 교권 보호를 강조하고 있는데요. 해결책으로 교권 보호 조례 제정을 공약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교육청 인사가 공정하지 못했다고 하면서 장학사 채용을 외부 기관에 위탁해 공정한 인사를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시내버스 등하교 중고생에게 교통비를 지원하고 방과 후 업무를 맡을 공익재단을 만들어서 선생님의 보육 업무를 줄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사회적 기업 창업으로 장애인 졸업생의 일자리도 이백 개 만들기로 했습니다.
네, 진보 진영 단일 후보도 살펴보겠습니다. 박종훈 후보는 어떤 공약을 내놨습니까?
네, 박종훈 후보는 교육 자치와 미래를 대비하는 교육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경남 교육을 시민사회와 같이 꾸리기 위해서 협치기구인 경남교육회의를 설치하고 교육청에 민주시민교육과를, 학교에 학생회실을 만들어서 학생 자치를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네.
그리고 학교 교육에 아이티와 인공지능, 코딩, 로봇 등 미래 분야 교육을 강화하고 남북 교육 교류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 선생님을 위해서는 교원 책임배상 보험제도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또 마지막으로 어느 쪽 단일화에도 참여하지 않았던 후보입니다. 이효환 후보 공약 살펴볼까요?
네, 이효환 후보는 교육과 취업 연계 공약이 눈에 띄는데요. 특성화고와 대학 산업체가 교육에서 취업으로까지 이어지는 시스템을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또 학생들의 학업 능력과 체험 기회 확대를 위해서 중학생 무상 해외 체험 교육 등 해외 어학연수 지원을 공약했습니다. 선생님을 위해서는 학교마다 고문 변호사를 지정하고 교사 생애 주기별 맞춤 연수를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어, 그리고 진주에 경남교육청 서부청사를 만들어서 교육에서도 지역 균형 발전을 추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박상현 기자였습니다.